93장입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 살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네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는 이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나의 힘이요 생명 되신 하나님, 죄악의 수렁에서 허우적거리는 저희에게 영생을 주시사 생명의 길로 이끄시기 위해 구세주를 보내주신 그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 사랑에 감사 감격하여 나온 모든 이들에게 이 새벽이 우리 삶의 주인이신 주님을 배웠고 희망을 발견하며 일어서는 축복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주님 품으로 온전히 돌아서게 하시며 선포되는 생명의 말씀 가운데 회복되게 하시고 연약한 믿음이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굳건한 믿음으로 세워지는 은총을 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 우리의 영안을 여시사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조명할 수 있게 하옵소서. 주님의 귀하신 뜻을 분별하여 그 뜻대로 살아가길 작정하게 하시고 서로를 사랑하고 높여주며 이해하고 품는 가운데 이곳에 강림하사 생명의 길을 놓으신 주님 따라 하나님 나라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저희로 언제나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 회개할 수 있는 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회개하는 저희의 심령을 싸매주시고 성령의 불꽃으로 심령 구석구석을 녹여 주옵소서. 악을 배양했던 마음을 돌이켜 참회하게 하시고 죄악을 무너뜨리시는 성령의 불로 온전히 뉘우쳐 변화되게 하옵소서. 세상이 주는 달콤한 죄악의 향기에 취해 믿음을 약하게 하는 말과 행실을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행복보다 불행을 지어가는 우둔함을 이제는 버리게 하옵소서. 불화와 반목 앞에 먼저 사과할 수 있는 용기를 주옵시며 죄의 어둠 속에 부패해가는 세상을 향해 선한 양심으로 생명을 전파하는 참빛 참소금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2023년의 마지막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성탄을 기다리는 이 귀한 12월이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주신 더 낮아지심과 더 내려놓으심이 모든 순간 감사가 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감격 가운데 다른 이들을 위하여 기꺼이 십자가짐이 억지나 의무가 아닌 즐거움이 되게 하시고 주님을 향한 열심과 헌신적인 믿음의 행동들이 우리 가정과 이웃의 성탄의 찬란한 광명이 되어 저들을 하나님께로 이끌 수 있는 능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으로 굶주린 영혼 위에 은혜를 채워 주옵소서. 대목사님 입술을 주장하사 심령골수를 찔러 쪼개는 살아 꿈틀거리는 말씀만 선포되게 하옵소서. 말씀을 듣는 저희들 선포되는 모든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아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도전하게 하시며 살아내게 하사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안에 거하신 은혜를 누려 살게 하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전도서 3장 1절에서 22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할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의인과 악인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니 이는 모든 소망하는 일과 모든 행사의 때가 있음이라 하였으며 인생이 당하는 일을 짐승도 당하나니 그들이 당하는 일이 일반이라. 다 동일한 호흡이 있어서 짐승이 죽음같이 사람도 죽으니 사람이 짐승보다 뛰어남이 없음은 모든 것이 헛됨이로다. 인생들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줄을 누가 알랴.
아멘. 오늘 전도자의 지혜의 말씀 첫 번째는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다는 교훈입니다. 우리가 상세히 헤아려 보면 인생에 24때가, 28때가 있음을 말하면서 그 절반은 좋은 때, 그 절반은 어려운 때, 이렇게 우리가 분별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다. 그리고 만사가 이룰 때가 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우리로 그 때를 분별하여 사는 지혜자가 되라는 겁니다. 때를 분별하는 것, 예. 실제 삶의 자리에서 예를 들어 보면 올라가야 할 때가 있고 내려와야 할 때가 있지요. 인생을 등산에 비유해 보면 목표를 향해 올라가야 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퇴직해야 할 때가 있고, 예, 내려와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그런 산악인, 예, 메스러나는 사람은 이런 교훈을 남겨주었습니다. 등반의 기술은 올라가는 데 있지 않고 내려오는 데 있다. 예. 실제로 8,000m 이상의 그런 높은 산을 오르내리는 산악인들, 예, 거의 90% 정도의 사고가 올라갈 때가 아니라 내려올 때 난다고 해요. 올라갈 때는 모든 노력과 힘을 다해 올라갑니다. 목표를 향해. 그러나 목표를 이루고 나서 잘 내려와야 하는 거예요. 내려와야 할 때를 알아야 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그 산악인들은 그 정상에 올랐을 때 그것이 이제 완전한 성공이 아니라 절반의 성공일 뿐이라는 것을 인식하지요. 그리고 출발한 데까지 잘 내려와야 이제 완전한 성공에 이르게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오르기도 쉽지 않지만 내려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과 모든 것에서도 이 지혜를 배워야 하는 겁니다. 머물러야 할 때와 떠나야 할 때가 있는 거예요. 머물고 싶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참고 머물러야 할 때가 있고, 다 모든 것이 좋고 행복해서 떠나고 싶지 않지만 떠나야 할 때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시인 중에 한 표현 중에 이런 말이 있지요. 떠나야 할 때를 알고 떠나는 사람의 뒷모습은 얼마나 아름다운가. 미련을 버리지 못하고 욕심에 가득 차서 그 자리를 꿰차고 앉아 내려놓지 못하는 추한 인생들이 세상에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범사에 유효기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 때를 분별하여 사는 지혜를 하나님께 늘 구하면서 우리가 아름다운 인생을, 참으로 보배롭고 존귀한 인생을 가꾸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렇게 인생의 28대를 이제 일깨워주는 그 결론 말씀으로 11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우리가 알 수 없게 하셨는가? 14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예, 지혜를 깨닫는 거예요. 그러며 이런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12절과 13절을 보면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최고의 인생이 어떤 인생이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인생이라는 것. 그리고 수고함으로 먹고 마시는 낙을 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을 지혜자는 깨달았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요. 하나님 앞에서 이 지혜의 말씀을 일깨우고 스스로 세워서 오늘 하나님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인 지금의 이 시간을 참되고 바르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전도자는 마지막 22절에 이런 권면을, 깨달음을 들려줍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보았나니 이는 그것이 그의 몫이기 때문이라. 그의 뒤에 일어날 일이 무엇인지를 보게 하려고 그를 도로 데리고 올 자가 누구이랴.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음을 알았다는 거지요. 깨달았다는 고백이에요. 미국 뉴욕에 이제 흑인들이 사는 정말 낙후된 그런 슬럼가, 할렘가가 있어요. 거기서 태어났고 할아버지 때부터 청소부로 살아왔던 집안의 하나들이 성장해서 그 지역을 청소하는 청소부의 일을 하는데 늘 불평과 원망과 욕설이 입에서 끊이질 않았어요. 예. 그리고 자신은 이제 망한 인생이라고 스스로 규정하며 절망하고 좌절하여 술주정뱅이가 됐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던 어느 날 그는 자살을 결심을 하고 더 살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며 고뇌하던 차에 길을 가다가 전혀 교회 종소리에 자기도 모르게 이끌려 교회 예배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는 자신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만나주신 주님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리고는 마음과 생각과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죽으려고 했던 그 흑인 청소부가 주님을 만나고는 이제 청소를 할 때 똑같은 일을 하는 거예요. 주님 만나기 전이나 죽으려고 했던 때나 지금 주님 만나 새 희망을 얻은 때나 똑같은 일을 하는데, 그는 이제 주님을 만나고 일을 하며 찬송을 부릅니다. 얼굴은 해같이 빛나는 가운데 그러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 나는 지금 하나님 만드신 지구의 한 모퉁이를 깨끗이 청소하고 있다고. 예, 똑같은 일을 하는데, 예, 마음이 달라진 거지요. 삶이 변화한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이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 예. 오늘 나는 어떻게 일을 하며 수고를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지혜의 마음을 일깨어서 하나님 앞에 참으로 보배로운 인생을 경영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신 말씀 마음에 새기며 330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에 속해 오리라. 어두운 밤 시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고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진은의 비낀 밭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새로운 한 달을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날로 인도하소서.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감사 예물, 감사 예물, 감사 예물. 주님 영혼 구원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1000번째 예물, 속회 예물 봉헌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느덧 은혜로 열어주신 23년도 마지막 달 첫날을 새벽제단으로 쌓아가게 되었습니다. 하늘의 영원한 지혜의 말씀 새벽에 일깨워 주실 때 우리 마음에 잘 박힌 못처럼 새기게 하여 주시어서 우리 인생과 신앙을 하나님의 은혜로 견고하게 세워가는 지혜자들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기한이 있고 때가 있다는 말씀 깊이 묵상하며 저희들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 때인지 말씀 속에 기도 속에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오늘을 행하는 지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 기뻐하며 선을 행하게 하여 주시옵고, 수고하는 것, 그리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임을 깨닫고 오늘 우리가 감당할 수고를 힘듦으로만 여기지 말고 은혜와 감사로 여겨 기쁨으로 수고를 감당하는 지혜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이 모든 일 위에 자기 일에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좋은 인생이 없다는 깨우침 깊이 새기게 하여 주셔서 오늘 내가 해야 하는 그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우리 생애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도 기도에 단을 쌓으며 예물을 봉헌 올려 드립니다. 우리의 삶 전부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기를 소원하며 오늘도 거룩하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신앙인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한날의 모든 삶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의 자녀들 믿음의 후대들의 미래를 위해 계속되는 전도의 행진과 구원의 역사를 위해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신 후에 오늘도 주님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능력 가득 안고 가정과 일터와 학교로 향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